표본조사가 있는데 전수조사는 말 그대로 막 전체를 다 조사하는 거잖아. 그렇죠. 불가능한 게 있었지. 그 불가능한 것의 예를 한번 들어볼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끄덕였어. <laughs>
그 말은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아, 그 말을 들어서 끄덕인 거구나.
네.
아, 전수조사가 싹 다 조사하는 거고 표본을 몇 개 뽑아서 조사하는 거야. 근데 싹 다 조사할 수 없는 경우가 있었다고.
과일.
그렇지, 과일의 당도 같은 거. 과일을 다 찔러봐? 다 먹어볼 수도 없고 팔 과일이 없잖아. 그런 게 전수조사가 불가능한 거지. 그런 것들은 표본조사하고 또 뭐 강물의 오염도나 전구의 수명 같은 거, 배터리의 수명 같은 거, 응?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표본을 조사한단 말이야. 10개를 뽑았어. 그 10개가 표본의 크기? 그 개수가 표본의 크기야. 표본의 크기, 표본의 개수 똑같은 말이야. 알았어? 보통 추출할 때는 랜덤으로 하는 거고 임의로 추출하는 거고. 그런 거까지 했었고. 이것도 했었나? 다음 보기 중에서 표본조사가 적합한 것으로 다 한 얘기네. 건전지의 평균 수명조사. 표본조사밖에 할 수 없는 것들은 건전지 평균이지. 건전지 다 껴놓으면 팔 게 없어서 망하는데, 그지? 총인구조사는 컴퓨터로 치면 바로 나오겠지, 그치? 이건 일일이 손으로 조사하나? 아니, 주민등록 돼 있으니까 다 하겠지. 출생신고 하니까. 뭐 할 필요도 없고 딱 나올 텐데. 외국인도 총인구인가?
네?
우리나라에 사는 사람이 우리나라 인구야?
모르겠어요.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살아. 우리나라 인구야?
그 국적을 바꾸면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인구인가?
그냥
헷갈리다. 아, 헷갈린 거 얘기하지 말자. 어떻게 된다고 치자. 아, 표본조사가 적합한 것으로. 이건 전수조사 할 수 있지.
네.
자동차 대수 전수조사 할 수 있습니다. 과일이 당도 안 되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게 표본조사로 하는 거지. 그치? 응? 사과를 뭐, 사과가 몇백 개 있는데 당도를 조사하기 위해서 사과 농장이라고 하나?
음.
과수원?
사과수원? <laughs> 뭐라고 이름이 있는데? 과일 농장은 아니고. 맞아?
그냥 사과 과수원 아니에요?
과수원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과수원에서 사과를 딸 때 뭐 10개 뭐 이렇게 따는 게 아니잖아. 한꺼번에 막 수확할 때 막 몇십 박스씩 막 따는 큰 데도 있더라고. 몇 박스씩 나오는 데도 있지만 몇십 박스에서 뭐 당도 조사할 때 뭐 다 하지 않고 몇 개씩 골라내서 한다고?
근데 당도조사 하면 못 먹어요, 그거 다시?
어쨌든 찔러.
오염돼요, 그러면?
젓가락 같은 걸로 찌른다고 생각해봐. <laughs> 너 남이 젓가락으로 푹 사과 찔러놓은 거 팔 수 있을 것 같아?
살균 젓가락으로 찌르고 나서 자기가 먹으면 그건 되지 않을까요?
아니야. <laughs> 그렇게 자기가 먹겠지. 조사하는 사람이 따로 있던데 보니까. 응? 몰라? 어쨌든 그래.
예를 하나 근데 이건 알아야 돼. 이제 이거 이제 외우시면 돼. 여기 이건 외워야 돼. 자, 한강물의 오염도를 조사한다고 쳐봐. 한강이 이렇게 흘러.
네.
강물이 흘러. 한강이 있고 뭐. 한강 말고 뭐가 있지?
낙동강, 대동강, 임진강.
낙동강. 대동강은 북한에 있는 거 아니냐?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대동강이 나오네? 아, 한국지를 하셨나?
네.
그렇구나. 오염도를 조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몰라 뭐 용존산 몰라 뭐라 그래 산소 용존산소량 뭐라 그래 뭐 그런 게 있나 봐. 조사하는 게 있어. 그지? 근데 여기서만 할 수가 없잖아. 여기서도 한 5컵 뜨고 여기서도 한 5컵 뜨고 뭐 위에서도 뜨고 중간에 뭐 쑥 집어넣어서 뜨고 막 그러더라고. 응? 그 표본의 개수가 5개인 거지. 근데 오염도를 다 조사를 해가지고 각각의 오염도를 쓰는 게 아니고 이것들의 평균을 낸다. 첫 번째 컵의 오염도를 x1, 두 번째 컵의 오염도를 x2라고 딱 해가지고 x5까지 한 다음에 이걸 뭘로 나눠? 5로 나눠. 표본의 평균이지. 뭐라고? 표본 평균이야. 표본 평균을 어떻게 쓰냐면 x bar 이런 식으로 써. 뭐라고 쓴다고?
음,
X
x bar. X bar를 뭐라고 읽어? 표본 평균.
편.
이 x bar는 뭐야? 표본들의 평균이야. 그러니까 오염도의 평균을 내야지. 근데 여기서만 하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여기서도 한단 말이야. 두 번째 xbar, 세 번째 xbar, 네 번째 xbar. 알겠어? 그러니까 표본 평균이 여러 개인 거지. 이런 거 갖다가 조사를 해야지. 그러니까 xbar 표본 평균의 평균을 또 구한다고. 이미 평균을 구한 것과 그것들의 평균을 또 구한다고. 그게 이거야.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의 평균은 원래 진짜 평균과 같다고 봐. 진짜 평균과 거의 같겠지 뭐. 이게 맞으니까 조사를 하는 거고. 그래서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 M과 어떻다? 일치한다. 근데 이걸 어떻게 써? 원래 가로치고 있으면은 평균이잖아. X면 X의 평균, X바의 평균. 근데 X바가 뭐야? 표본 평균이라고. 그러니까 이건 표본 평균의 평균이라고 있는 거야. 다시 표본 평균하고 표본 평균의 평균은 달라.
네.
까먹으면 안 돼?
네.
어쨌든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일치한다 해보시고요. 그 다음 분산은 달라져. 원래의 분산이 예를 들어서 원래의 분산이 36이었다고 쳐봐.
네.
어? 근데 표본을 6개를 뽑았대. 응? 그럼 6으로 나눠야 돼.
그게 표본 평균의 분산이야. 다시 원래 집단을 X라고 한다면은, 모집단을 X라고 한다면은 이것의 분산이 36이면, 표본 평균의 분산은 6개를 추출했대. 6개를 뽑았대. 이게 표본의 크기지. 표본의 크기로 나눠야 돼. 그러니까 n분의 시그마의 제곱이에요. 우리가 정규분포 쓸 때 평균 쓰고 표준편차 쓰지. 응? 이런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표본의 크기를 n개로 하는 표본 평균의 분산은 n분의 시그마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몇 개로 뽑았냐? 그 몇 개로 나누면 돼. 된 거야? 그럼 표준 편차는 뭘까? 여기다가 루트를 씌운 거니까 뭐가 되겠어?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겠지. 오케이? 자, 외우셔야 돼. 자, 모평균과 같아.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같지만, 응? 분산은 어떻게 돼? 분산은 n으로 나와야 되는 거고. 근데 분산 알면은 표준 편차는 자동이지. 얘한테 루트 씌우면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니까. 외우셨습니까? 뭘 외우라고?
그거예요.
이게 뭔데? 이때 n이 뭔데?
개수.
자지 말라고. <laughs> 이때 n이 뭐냐고. 표본의 크기 몇 개를 뽑았다. 100개를 뽑았다. 그럼 100으로 나누고, 6개를 뽑았다. 그럼 이거로 나누고, 10개를 뽑았다. 10으로 나누고. 아이, 예를 들어서 문제를 잠깐 해봐.